자, 반장님 인사하고 오늘 수업 시작합시다. <clears throat>
차렷! 경례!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첫 번째 강의는 혈액암입니다. 혈액암. 혈액암. 암 중에서 요새 무진장 많이 이 혈액암으로 많이 이제 별세를 하시는데, 에, 좌측이 이 어제 아침 아홉 시에 별세를 한 안성기, 안성기 씨. 그 다음에 오른쪽은 일월 이일에 별세를 한, 혈액암으로 별세를 한 여자분 칠십팔 세 누구예요?
송도순?
송도순. 송도순. 삼 일 차이로 이렇게 혈액암으로 두 분이 별세를 하셨는데, 안성기 씨 같은 경우는 수백억 대예요. 건물만 해도 수백억 대예요. 예, 건물만. 이 전 재산을, 전 재산을 아들을 안 주고 사회에 환원을 했대.
와, 멋있다.
백 퍼센트 전부. 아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흔쾌히 이제, 예, 그 미리 협의를 본 거예요. 자식한테. 내 재산은 백 퍼센트 사회에 환원을 하니까, 예, 이제, 예, 오케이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전 재산을 누굴 줬냐면 며느리를 줬어요. 남편도 있고, 어, 그 아들도 있는데 며느리한테, 예, 재산을 줬다. 이런 경우가 좀 특별한 경우에 며느리, 아들, 남편에게, 예, 주지 않고 며느리한테 주는 경우. 왜? 시어머니를 구 년간 모셔봤으니까 이 며느리 심정을 아는 거예요. 시어머니를 직접 이제 모셔보니까. 예. 그러면 이제 사주적으로 원인, 이 혈액암이, 혈액암이 이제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저 암을. 혈액암을 백혈병이라 그러지. 백혈병. 예. 이게 앞으로 굉장히 그 유행을 많이, 이게, 이게 예전에 별로 없었는데 요새는 엄청 많아요. 뭐 고등학생도 혈액암이고, 뭐 젊은 사람도 그렇고, 보통 많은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 이 원인이 뭔가? 사주적으로 우선. 사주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간암이면 목이고 신장방광이면 수고. 그런데 이 혈액암은 특정 오행이 없어요. 특정 오행과 결부가 안 돼. 이게 바로 이제, 에, 고립. 고립이 되면 순환상생이 잘 안 돼.
오행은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로 순환상생을 해야 되는데 고립이 되면 막힌다. 피가 돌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계수가 고립됐지. 계수가 불 속에 이렇게 갇혀있지. 저게. 월지도 자수가 고립은 아니지만 그래도 화에 둘러싸여가지고 자오충, 사오방국을 짜고 있는데 자오충을 당하고, 그 다음에 고립도 문제지만은 이게 왕지가 많을 경우가 문제. 왕지, 지지가 왕지는 생을 안 해요. 왕지는 생을 하지 않는다. 자기만 산다. 그러니까 이 수생목이 안 된다라는 거죠. 수생목이 안 된다. 목생화도 안 되고 화생토도 안 되죠. 토가 없으니까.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무존재, 무존재가 있을 때 뭐가 문제냐. 화생토가 안 되니까 토생금도 안 돼요. 여기에서 이제 이 혈액 순환이라든가, 그래서 사주에서 이렇게 왕지가 많은 게 좋은 게 아니다. 건강에는. 그러면 뭐가 많아야 돼? 왕지가 많지 않고 지지가 뭘 위주로 된 사람이 오래 살까?
생지.
생지가 돼. 생지. 생지는 이제 순환상생이 잘 된다. 그래서 왕지가 이게 바로 문제예요. 왕지가. 예. 예, 특히 이제 월지를 기준으로 이제 연지, 일지까지 모두 저렇게 왕지가, 왕지일 경우에, 예. 그것도 이제 자묘 형을 짜고, 자오 충을 짜고, 병경 충을 짜고, 예. 이렇게 이제, 예. 그러니까 이제 이 고립을 다른 말로 극이라 해요. 또 다른 말로 충이라 해요. 청극지충. 그러니까 극이나 충이 많을수록 이, 이, 이 안 좋다라는 거예요. 극이나 충이 많을수록 합보다. 예. 이게 사주적인 요인이에요. 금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병경충을 맡고 있고 여기 금극목, 위아래는 금극목, 이쪽으로는 병경충이니까 이것도 사실상 거의 뭐 고립이나 마찬가지다. 저, 저게. 예. 자, 이렇게 이제 사주상 원인을 혈액암을 판단할 때, 혈액암을 사주로 판단할 때는 이 원리로 앞으로 이제 보면 되고, 예. 그러면 여기 송도순 씨는 똑같은 혈액암인데 원래 폐암이라고 소문이 났었는데 알고 보니까 폐암이 아니에요. 예. 예, 폐암으로 한번 어, 일요일반인가 주말반에서 강의를 한번 했던 적이 있는데 폐암이 아니라 혈액암으로 별세를 하셨다. 자, 여기는 고립이 뭐가 있어? 여기는 고립이 뭐가 있어?
갑목이지. 갑목이 금극목이나 목생하라든가 역시 여기도 고립이다. 자, 어, 고립 외에, 고립 외에 여기는 이제 두 번째 원인이, 두 번째 원인이 사주의 기토탁임. 이게 붙어 있으면 문제. 요거요. 만일에 임수하고 갑목이 자리가 바뀌면 좀 덜해요. 임수가 이 멀리 떨어지면 기토탁임이 작용이 안 되는데 이렇게 붙어 있으면 꾸정물이 돼요. 혈액이 이제 마찬가지 꾸정물이 되는 거예요. 물이 탁수가 된다. 탁수. 예. 기토라는 흙과 임수라는 물이 합치니까 꾸정물이 된다. 예. 그래서 이제 기토탁임인데 대운도 지금 또 대운도 기토탁임이, 원국도 기토탁임이. 그래서 이 기토탁임이라는 게 이럴 때 이제 문제가 되는 거. 고립과 기토탁임. 그 다음에 안성기 씨 같은 경우는 병화가 계수를 보면은 어때요? 이 계수, 계수와 병화와의 관계. 이 계수가 병화 앞을 장애물이지.
가로막습니다.
먹구름이지. 태양이 빛이 나야 되는데 앞에 딱 가리키고 가려 있어. 지금 대운은 굉장히 좋아야 되는데, 자, 자월 출생이 사대운이에요. 굉장히 좋아. 그런데 어떻게 이 비극적인 일이 일어날까? 이 계수, 계수. 이 병화일주 일간들은 계수가 원국에 있거나 계수가 대운에 오거나 세운에 오거나 월운에 오거나 꼭 자식이 앞을 가리던가 뭔가 이렇게 병이라든가, 병화한테 가장 안 좋은 게 계수고 병화한테 가장 안 좋은 게 계수고, 예. 갑목한테 가장 안 좋은 게 뭘까? 갑목한테
신금.
신금.
신금이 가장 안 좋지요. 예. 자, 그 다음에 에, 이런 거. 그러니까 이제 어떤 병, 이렇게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병화 옆에 계수가 오거나 계수대운이 오면 아, 이게 앞을 가리고 장애물이 뭐가 막히는구나, 이런 쪽으로. 그 다음에 사, 여기도 이제 송도순 씨도 이제 기토탁임의 세 번째, 세 번째. 자, 팔월 구일생이에요. 양력으로 팔월 구일. 예. 그러면 신월이죠. 팔월 구일이면, 양력 팔월 구일이면 요게 화 몇 프로, 몇 프로 정도 돼요? 신월이 팔월 팔일부터죠. 신월 접어들고 바로 다음 날이니까 삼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삼십오 퍼센트와 시지의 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지요. 화 사십오 퍼센트인데 오미아파까지 있어가지고 거의 뭐 화가 강한 거예요. 그래서 어, 화간다. 관성이 상당히 강하다. 리더십, 여장부예요. 예. 이게 이제 이 송도순 씨가 성우계의 큰 대모야, 대모. 왜? 강력한 리더십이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이분이 하고 아주 저 한 이삼십 년 그 같이 진행했던 남자분이 하나 있어. 누구하고 무슨 프로를 지금 교통방송인가?
배한성.
배한성이 있지. 배한성. 면회를 가려고 그랬는데 친해가지고 못 오게 해. 왜? 암 환자는 탈모가 돼요. 탈모가. 방사선 치료. 그래서 흉한 모습을 남한테 보이기 싫어해요. 그래서 아주 절친한 이분도 어, 안 왔으면 좋겠다. 면회를 가려는데. 예. 왜? 머리가 다 이제 어, 벗겨지기 때문에. 예. 자, 그래서 화가 이렇게 강하니까, 화가 강하니까 화극금, 이 금이 일간이, 일간이 스트레스를 굉장히 받아요. 그래서 이, 이 모든 암의 존재는 일단 스트레스예요. 예전보다 요즘이 스트레스가 훨씬 많아요. 요즘이. 그래서 어 예전엔 혀-, 백혈병이 별로 없었는데 급증하는 게 이 스트레스로 인해 가지고 혈액암이 보통 많은 게 아니에요. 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사주 외적으로 스트레스 말고 뭐 때문에 암이 생길까? 스트레스 말고 사주 외적으로
음식.
면역력이. 면, 면역력 약화가 주범이야. 아무리 사주가 나빠도 면역력이 강한 사람은 절대 인간에게 암은, 암세포는 자랄 수가 없다. 면역력만 키우면 어떤 만병도 다 고칠 수가 있어. 예. 그래서 이제 면역력이 강화시키려면 아침에 뭘 먹어야 돼? 유산균을 먹어야 돼. 공복에 먹어야 돼. 반드시 아침에 유산균을 꼭 먹어야 돼. 예, 유산균. 유산균 영양제가 있어요. 유산균 영양제를 한 알씩 아침에 공복에 먹으면 이 면역력의 구십 퍼센트는 장에서 형성돼요. 장이 튼튼해야 돼. 사람은 장이 튼튼해야 오래 살아요. 장. 예. 그러면 유산균 영양제를 먹든지 아니면 유산균이 많이 들어있는 게 뭐가 있어요?
유산균이 많이 들어있는 거.
요구르트.
요구르트를 먹어야 돼. 그러니까 요구르트 먹는 사람 중에 절대 암이 안 와. 요구르트가 최고야. 예. 요구르트하고 비슷한 거 떠먹는 거 뭐가 있어?
요플레.
요플레. 그게 아주 죽여주는 거야. 요플레가. 요구르트는 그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지. 요구르트에는. 요플레는 서-, 무설탕 요플레가 있다고. 설탕 안 들어간 요플레. 예. 그래서 아침에 이것만 먹어주면은 백수에는데 지장이 없어. 인간은 어떤 경우도 면역력이 어느 수준만 되면 암세포는 절대 증식을 못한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면역력 키우는 거. 그러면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어떤 증상이 나올까? 사람, 사람이 느낄 수 있는 게 내가 면역력이 떨어졌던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병원 안 가고.
피곤함.
피곤.
감기.
감기가 자주 걸려. 감기가 이상하게. 이건 이미 면역력이 맛이 간 거야. 감기가 자주 걸리는데 안 나. 이게 오래가. 감기가 오래 간다. 이게 이제 혈액암 쪽으로 가는 거야. 만성 피로가 이제 이게 이제 제일, 에, 그 감기. 그 다음에 특히 독감. 독감 주사를 맞아야 되는데 일 년에 한 번은 꼭 맞아야 돼요. 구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독감 주사를 안 맞게 되면은 죽고 싶어 환장하는 거예요. 꼭 독감 주사를 맞아야 돼요. 독감 주사 한 대 맞는데 얼마예요?
사, 오만 원.
예?
사, 오만 원.
사, 오만 원인데 기독 그 저기 그 싼 데 찾아가면 만 육천 원이면 맞을 수 있어. 싼 데가 있어요. 보건소 비슷한데. 예. 그 일반 병원이 사만 원대. 예. 가서 그, 어, 우리는 뭐 집사람이 뭐 어디서 얻어가지고 와서 집에서 맞아. 집에서. 팔천 원짜리. 그거 가면 사만 원이야.
뭐 지금 잡혀가요.
집에서. 예? 잡, 잡혀가? <laughs> 어, 어, 면허가 있는데 뭐.
주사임. 주사임 주사.
면허가 있는데 뭐. 예.
그래도 아, 면허가 있으면 되고.
예. 예. 독감 주사 맞아야 돼. 예. 근데 너무 비싸지. 사, 오만 원이니까 돈 아끼려다가 이게 병으로 가는 거야. 이거 안 맞으려다가. 예. 그러니까 이제 제일 한 게 뭐야? 감기 자주 걸리는 놈이 일찍 뒤지는 거야. 감기 자주 걸리는 사람이 이게 이제 일로 가는 거야. 감기 걸리는 사람이. 예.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혈액암은 속도감이 빨라요. 속도가. 온 전신에 금방 다 퍼져. 환장하는 거야. 혈액을 타고 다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증상이 뚜렷하게 나타나요. 몸에 뭐가? 코피가 나.
잇몸에서, 잇몸에서 피가 나요. 코피가 나든지 잇몸에 피가 나든지 뭔가 피가 나 몸에서. 그 다음에 멍이 들어. 멍. 멍이. 예. 그 다음에 어딜 만져보면 어, 이렇게 예, 뭐 돌덩이 같은 게 이게 아파. 이런데, 이런데 어디가? 이건 뭐야? 혈액암 직전이에요. 이때 빨리 가야 돼, 병원에. 이때 가야 돼. 이때 안 가면은 혈액암은 한번 걸리면 저거는 거의 재발이에요. 혈액. 안성기 씨도 재발이야, 이게. 예, 재발. 예. 자, 안성기 이, 이 씨하고 절친, 중학교 동기동창 중에 유명 가수가 있어요. 누구야? 안성기 씨하고 어, 경동중학교 동기 같은 반 조용필.
조용필?
조용필이 같은 반 이십구 번, 안성기가 삼십 번. 완전히 용필아 성기야 하면서 아주 절친이지. 예, 굉장히 이제 친했던 경우인데, 조용필 씨의 얘기를 들어보면 엄청 착했고 보증수표고 인기가 굉장히 좋았대요. 그 학생 때부터 완전히 그렇게 착하다. 예. 근데 사주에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 사람이 아주 보증수표,
정관정인?
정관격, 정, 정관격이고 정인, 거, 정재 편재도 길신이에요.
음, 정제.
편재도 길신이야. 요것만 흉신이야. 요것만. 비견도 길신이고, 길신 위주로 된 사람은 굉장히 선량해요. 길신 위주로 된 사람은 굉장히 그 순하고 법이 없어도 사는 사람이야. 알오티씨 출신이지. 알티 출신이고, 예. 그 다음에 예, 이 안성기 씨가 그 광고 그, 어, 그 씨에프 광고에서 아주 오랫동안 했던 씨에프가 있어요. 무슨 씨에프를 했니?
맥심.
맥심 커피. 맥심 커피 그걸로만 해도 뭐 백억 이상 벌어. 맥심 커피. 예. 그 이미지가 목소리도 아주 그 저 부드럽고, 예, 편안해지 얼굴이. 예. 근데 어느 순간부터 본 얼굴이 아니야. 딱 보니까 이상해졌어. 이게 혈액암이에요. 예, 본 모습이 예, 없는 경우에. 예. 자, 그래서 어, 일단 아, 병화의 개수가 하고, 그 다음에 이 기토타김이 항상 이렇게 그 대운에 왔을 때는 조심해야 되는 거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저 기토타김이면 혈액암으로 봐야 됩니까? 안 그러면 다른 암으로 봐야 됩니까?
기토타김이 되면 여러 가지가 다, 여자한테는 이 자식이 또 걱정이고, 요거 요거 문서도 그렇고 기토타김 자체가 안 좋은 거예요. 자체가 여러 가지 이런 건강에도 안 좋고 붙어 있으면 안 좋아요. 이렇게 붙어 있으면.
이것도 개수가 이 뒤에 이 정도로 있으면 괜찮은데 이게 붙어 있으면 바로 이제 앞을 딱 가려 막 가려, 가려막는.
건강이 아니면은 이제 그 손재수나 뭐 자식이나 그런 문제가 있겠네요.
여러 가지가 다, 다, 다 그래. 예를 들어서 이게 남자니까 다 이게 여자라면 어떻게 돼요? 남편하고 안 돼. 이게 기도, 이, 이게 병화 앞에 이게 남자니까 남자한테는 여기 뭐예요? 자식이죠. 예, 자식이 걱정을 끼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예, 여기 이제 제가 이렇게 예, 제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 이제 사중경금이 있는데 요건 이제 전부 그 사회 환원하는 거예요. 몇백억 건물 자체를 완전히 이제 그, 그 환원하는 거. 예. 그래서 아무리 대운이 좋아도 대운은 좋아요. 대운은 굉장히 좋아. 예. 대운은 굉장히 좋은데 다음 대운은 어차피 안 좋지. 칠십팔 세부터는 여기는 뭐 자월에 축 가라앉아요. 예. 근데 이제 예전 같으면 모르는데 지금은 칠십팔 세, 칠십오 세면 굉장히 그, 어, 젊은 거예요. 젊은 거예요. 한창 일할 때인데. 김영석 씨라고 있어요. 김영석. 연세대 석좌 교수 출신 그 글 많이 쓰시는 분. 지금 몇 세예요, 연세가?
백, 백삼, 사,
백사 세인가? 백사 세인가?
백칠, 육.
만 백육 세.
아,
백칠 세인데 대구 부산 강연 다녀요. 강의 다녀. 참 대단해. 멀리 케이티엑스 타고 혼자. 어마어마한 거야. 예. 아침 식단 딱 보면 밥이 없어요. 밥이 하나도 없어. 전부 그거 좋은 그 과일하고 야채, 샐러드 요거 반드시 드시는 게 계란. 그러니까 뭐야? 단백질을 꼭 드시더라고. 계란 하나, 계란. 계란이 뭐 아침에 딱 해가지고, 예. 엄청 많이 드셔. 엄청 많이. 근데 밥은 하나도 없어. 예. 참 대단하신 분이에요. 대단하신. 예. 백육 세가 아주 정정하고 어디 강연 다니시면 아주 어? 대단해지요. 백육 세. 혹시 궁금한 거 건강에서 이렇게 혈액암도 한번 다뤄봐야 돼. 건강에서 목화토금수만 계속 뭐 목은 어디고 화는 어디고 토는 어디고 이제 이 혈액암은 이러한 증상이다.
이 송도순이요.
혈액암은 예.
이 오십 대운에 그 정임 합의되잖아요.
네.
그 상관하고 그럼 그때부터 몸이 안 좋다라고 봐야 될까요?
네.
그러면?
여기 이제 월지가 겁재면 용신인데 용신이 이렇게 묶였을 때, 용신이 묶였을 때 이때부터 이제 그 혈액암의 인자는 있는데 문제는 이분도 스트레스예요. 왜냐하면 신미일주가 어때요? 보통 성격이
음, 같이.
까칠해.
까칠해지, 예민해지.
네.
근데 시어머니를 구 년을 모셔. <laughs> 시어머니 모시, 구 년 모시면 살이 나와요. 살이 나와. 예, 어떤 사람은 구 개월도 못 모셔.
구 년이면 대단한 거야. 구 년이면. 예. 우리 이번에 송년회 했던 우리 사위 조끼 입은 사람이 십오 년 모셨어. 치매, 치매, 본인 어머니. 치매 걸렸는데 십오 년 동안. 대단한 거야. 대단해. 십오 년 치매를 모셔봐. 예. 근데 재산도 많이 받고 또 그 형제들이 한 달에 한 사오백만 원씩 또 이제 생활비 또 대주고 그러니까 십오 년 모셨지. 예. 그러다가 요 와서 춤추니까 잘 추지. <laughs> 강원도 아리랑 해가지고 강원도 아리랑 불렀지. 강원도 아리랑. 근데 상은 못, 못 탔더라고. 김 하나 타가지고 갔더라고. <laughs> 대청김, 장려상 해가지고. 자, 그 다음에 다음 강의로 갑니다. 다음.
아, 만약에 병오일주가요.
예, 예.
그 병진일주였다면 진중 계수가 근이 있다 보니 그때는 어느 정도 좀 계수가 좀 어느 정도 좀 활성화가 돼서 좀 괜찮아지지 않았을까?
예. 예. 음. 음. 어, 진이 있으면 더 낫지. 이게 충을 안 받고 자매 형도 안 받고 진이 있으면 좀 나, 낫지. 예. 근데 일단 돌아가셨을 때 오늘 내일이 장례야. 내일이. 내일인가 모레가 장례인데 이순재 씨 다음에 아마 많이 올 거예요. 여, 여기도. 예. 존경을 받더라고. 예. 어, 아까운 분들이지. 자, 두 번째로 가요.